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보아빠TV의 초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보아빠TV의 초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지금 밖에는 보슬보슬 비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비오는날 어떤 음식이 생각나나요? 파전? 막걸리? 저는 비오는날 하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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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전이 생각이 납니다. 제가 김치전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자주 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김치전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너무나 기대가 되고 너무나 너무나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그럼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 보시죠. 네, 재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잘 익은 신김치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부침가루, 그리고 고춧가루가 필요합니다. 고춧가루는 굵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소금과 설탕, 대파와 고추가 있으면 재료 준비는 끝납니다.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김치를 먼저 썰어 볼 건데요. 썰어보기 전에 김치 맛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가 핵심이잖아요. 김치가 제일 중요해요. 아무리 잘해도 김치가 맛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이니까, 자, 얼마나 잘 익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잘 익었어요. 정말 잘 익었어요. 맛있습니다. 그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는 좀 얇게 얇게 썰어야 먹기 좋겠죠, 한 입에. 이렇게 하고, 자, 세로로도 한번. 네, 두 번째 썰 음식은 대파인데요. 이 대파도 조금 촘촘하게 썰어야 돼요. 굵으면은 당연히 김치전 할 때 안 좋겠죠? 그래서 촘촘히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얇게 촘촘히. 서두를 필요 없어요. 우린 초보니까 천천히 하면 됩니다. 그죠? 이 뭐라 해야 되나, 이 하얀 것까지 같이 섞어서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하얀 거는 버리지 마시고 꼭 같이 넣어주세요. 네, 청양고추도 마찬가지로 잘게 잘게 썰어줍니다. 자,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매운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청양고추 더 많이 넣어도 됩니다. 저는 사랑하는 와이프를 위해서 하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좀 굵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이 종이컵이 되게 유용한데요. 지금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종이컵에다 김치를 옮기겠습니다. 김치하고 그 다음에 부침가루하고 물은 1대1대1로 섞어주는 게 좋다고 해서 제가 한번 김치를 넣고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한 컵이 다 들어갔습니다. 가루도 한 컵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컵이 됐죠? 마지막으로 물 한 컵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고춧가루인데요. 이 고춧가루는 색감을 살려주기 위해서 넣습니다. 그리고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한 숟가락 정도? 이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탕도 한 스푼. 이 설탕을 넣는 이유는 김치가 너무 신맛이 강하면 또 이 맛이 또 너무 죽어버리니까 약간 신맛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소금도 자, 한 숟갈. 그 다음에 열심히 섞어줍니다. 이게 살살살살 이렇게 섞어줘야 돼요. 이게 막 저어서 거품이 생겨버리면 안 되거든요. 너무 걸쭉해도 안 돼요. 약간 묽다 싶을 정도가 돼야 이게 딱 맞는 거거든요. 그래야 후라이팬에 붙였을 때 바삭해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잘 섞어주면 반죽이 완성이 됩니다. 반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뿌려줍니다. 너무 조금 뿌리면은 바닥에 기름이 없어서 달라붙으니까 어느 정도 적당히 뿌려줘야 됩니다. 기름의 양이 은근 중요합니다. 다음에 열을 좀 가하고, 자, 반죽 해놓은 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쭉쭉쭉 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최대한 얇게. 기름이 밑에 잘 섞이도록 이렇게 계속 움직여 줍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중요한 게 잘 뒤집는 게 중요해요. 한 번에 뒤집어야 되는데 과연 잘 뒤집을 수 있을지 저 초아가 한번 뒤집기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야! 오! 성공했어요. 뒤집기 성공! 이야! 난 역시 멋져. 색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지금 잘 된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이게 두꺼워버리면은 겉은 익었는데 안은 안 익어버리는 현상이 발생하니까 최대한 이렇게 얇게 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포인트. 꼭 기억하세요. 꼭! 이제 한 번 하니까 두 번은 뭐 어렵지도 않네. 역시 난 잘해. 지금 기름이 이렇게 잘잘잘 잘 나오고 있거든요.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윤기가 아주 잘잘 흐르고 있습니다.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자, 다 된 김치전을 접시에 살살살살 올려주면 완성! 자, 이로써 김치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대망의 시식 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식 타임! 자, 이렇게 찢을까? 역시 부침개는 찢어 먹어야 제맛이지.
역시. 그렇죠.
자, 이만큼 가져가세요. 나도 이만큼 가져갈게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맛있어요.
적절한 매콤함과 적절한 고소한 맛이 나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역시 표현의 신. 야, 너무 맛있어요.
어.
여러분도 오늘 김치전에 막걸리 한 잔? <laughs>